중국의 TCL이 삼성전자 갤럭시 Z 플립3의 품질과 가격에서도 이길 수 있다고 장담하며 출시를 앞두고 있었지만 폴더블 스마트폰 출시를 목전에 두고 결국 포기를 선언했습니다. TCL의 첫 폴더블폰의 실물을 공개하며 시카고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이 스마트폰은 삼성 갤 Z 플립3와 같이 위아래로 접었다 펴는 형태의 클램셸 폴더블폰입니다. TCL의 시카고는 전면 오른쪽에 1.1인치 크기의 세로형 보조화면이 있고 펼쳤을 때 6.67인치 크기의 디스플레이를 탑재했습니다. 한 유명 IT 전문 매체는 TCL이 삼성 갤 Z 플립3보다 낮은 가격에 폴더블폰을 판매하는 것이 목표였지만 실패했다고 전했습니다. TCL의 최고 마케팅 책임자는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코로나19로 인한 부품 조달 지연과 생산원가 상승으로 접근 가능한 가격대에 출시되기 어려워 무기한 보류됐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현재로서는 더 저렴한 폴더블 기기에 대한 희망은 기다려야 한다며 최소 12에서 18개월 내에 첫 번째 폴더블폰을 출시하지 않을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또 누군가 $800를 쓸 수 있다면 $1000도 쓸 수 있다면서 아마도 소비자는 오랫동안 알고 더 신뢰하는 브랜드로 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TCL은 IT 전문 매체와 블로거, 유튜버 등의 시카고 시제품을 제공하며 올해 4분기 출시를 목표로 마케팅을 펼쳤으며 시카고의 가격은 $800 수준으로 책정했습니다. 삼성 갤 Z 플립3가 예상보다 낮은 $999에 출시되면서 인지도가 낮은 TCL로서는 애매한 가격 경쟁력으로 승부를 볼 수 없다는 의미로 해석됩니다. 하지만 코로나19로 인한 부품 조달 지연과 생산원가 상승이라는 말보다 떨어지는 제품 완성도 때문에 출시 중단의 요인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시카고 시제품을 갤 Z 플립3와 비교한 영상에는 삼성보다 더 두껍고 더 넓으며 더 무겁다고 혹평하고 있습니다. 내부 화면 크기는 거의 비슷하지만 전면 화면이 1.1인치로 Z 플립3의 1.9인치보다 작다고 지적하며 방수도 안 되고 견고하지도 않다고 전했습니다. TCL은 텔레비전 등 가전제품으로 유명한 중국 제조사입니다. 스마트폰 제품으로는 알카텔 등 중저가 브랜드가 주력이며 2019년부터 모바일 월드 콩그레스, CES 등 국제 전시회에서 폴더블폰과 롤러블폰 시제품과 콘셉트 영상을 선보이는 등 이형 폼 팩터 시장 진출을 예고해왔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뉴스킹이었습니다.